아, 여기는 그 알버타주, 캐나다 알버타주의 아, Jasper National Park 아, village입니다. 여기 Jasper National Park 안에 있는 아, 이 저기 city입니다. 여기가 제일, 제일 중심적인 그 어, 마을이에요. 어, 여기에는 그 어, 관광객들이 꼭 들리는 곳이기도 하고, 여기 이 근처에 뭐 캠핑 그라운드라든가 숙소도 많이 있고, 아, 또 주차해 놓고 아, 맛있는 그 맛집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 특히 요 근방에는 그 한국 분이 어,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아, 한국 음식을 만들어서 파는 집도 있고, 아, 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라든가 햄버거를 하는 어, 교포들이 에, 한 세네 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 같이 제스퍼 어, 이 시내를 중심으로 어, 참 그 주변에 볼거리가 많습니다. 지금 앞에는 좀 기차가 지금 지나가고 있네요. 아, 뭐 폭포도 있고 케이블카도 있고 아주 볼거리가 많아요. 근데 어, 제가 오- 요번 영상에는 이 알래스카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만 하고, 어, 제가 작년에 이곳을 와가지고 밴프 제스퍼를 그 예를 들어서 그 제 제가 만든 어, 제 동영상 그 안에 어, 주영문 미주 어, 여행 그 동영상 안에 그, 그 제스퍼 베스트 텐, 또 밴프 베스트 텐 이렇게 해가지고 동영상을 따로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예, 어, 그거를 참고하시게 되면 <clears throat> 조금 더 자세하게 어, 그 저기 이쪽에 오시게 되면 어, 꼭 가보실 만한 곳들을 영상을 자세히 올렸으니 그걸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아, 저희는 계속해서 알래스카로 향해서 어, 올라가면서 어, 또 좋은 영상을 어, 찍어서 어, 올리겠습니다. 아, 알래스카로 가는 길, 오늘은 그 십 일째를 맞이했습니다. 아, 오늘은 출발을 그, 그 캐나다의 꽃이라고 하는 Jasper National Park에서 출발을 합니다. 어, 어저께 우리가 그 어, 밴프 호프에서 오 번 하이웨이를 따라서 오다가 십육 번을 갈아타고 어, 제스퍼 국립공원까지 들어왔어요. 에, 오는 중간에 아주 그 멋있는 그, 그 폭포도 봤고, 음, 그 다음에 그 어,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그 오 번 하이웨이가 어, 한번 달려볼 만한 아주 멋있는 그런, 어, 하이웨이더라고요. 뭐 주변으로 높은 산도 있고, 어, 그다음에 레포츠에 관한 그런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아, 아주 그 여름철에는 그, 그 양쪽으로 빙하도 많고 그래서 그 오 번 프리웨이를 어저께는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은 그 십육 번을 시작으로, 어, 재스퍼 국립공원에서, 어, 다시 저 알래스카로 향해서 가게 되는데, 어, 사십 번을 갈아타고 계속 올라갈 겁니다. 새로운, 어, 그런 루트입니다. 제가 가보지 않은 길인데, 어, 여러분들에게 새로 개발해서, 어, 또, 어, 좋은 영상을 보내드리기로 하고요. 어저께 그 재스퍼 국립공원 근처에 있는 그, 어, 롭슨 마운틴이 있어요. 그 롭슨 마운틴은, 어, 캐나다 로키 산맥에서, 어, 가장 높은 그런, 어, 고봉의 산입니다. 어, 높이가 삼천구백오십사 미터니까는 뭐 한 만 오천 피트 정도 되나 모르겠네요. 아, 재스퍼 국립공원 주변에 가까이 있습니다. 한번 지나가다가 그것도 볼 수가 있는, 어, 곳이고요. 아, 그 다음에 그 롭슨 마운틴 산책 그 등산을 올라가는 길에, 아, 또 캠핑 그라운드도 아주 좋은 게 있어요. 숲속에 고목들 사이로 아주 캠핑장이 있는데, 그래서 캠핑장에서 하루 캠핑을 하는 것도, 어, 추천을 드립니다. 에, 여름철에 이곳을 방문을 하게 되면은 알래스카라든가 이런 재스퍼, 밴프 이쪽 산악 지역을 방문하시게 되면, 어, 준비할 게 좀 있습니다. 그거는 저 모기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셔야 됩니다. 예, 모기 수준이 그 여기는 벌 수준이에요. 그래서 한번 쏘이면은, 아, 상당히 그, 그 통증도 있고 <laughs> 아픕니다. 그래서, 어, 모기약을 철저히 준비하시고, 그 자동차로 그 차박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그 모기를 대비해서, 어, 그런 그, 어, 준비를 하시는 게, 시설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저, 이 알래스카 특히 이쪽으로 북쪽으로 여행하시다 보면 이제 북극 쪽에 그 빙하가 많습니다. 그, 그래서 빙하를 오르내리는데, 어, 또 그 아이젠, crampon을, 어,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 빙하도 한번 올라가서 걸어 보셔야 하니까 그 스틱하고 그 아이젠 같은 걸 준비해서, 어, 또 여행을 하시면 도움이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저 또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싯대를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뭐 바다 낚시도 있고 호수 낚시도 있지만, 아, 다니면서 곳곳에서, 아, 좋은 그 환경에서, 아, 장소에서, 아, 낚시를, 어, 를, 아, 추천을 드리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장거리 여행을 하고 로키 마운틴 북쪽으로 여행하면서 그 야생 동물에 대해서 걱정들도 하시는데, 아, 사실은 조심을 해야죠. 아, 근데 이쪽에 특히, 특히 로키 마운틴 주변, 아, 이 알래스카 쪽에는 그, 그 블랙 곰도 맛이 많이 서식을 하고, 그다음 회색 곰도 많이 서식을 합니다. 그 맥켄리 쪽이라든가 이 로키 쪽에. 아, 그래서 그 물론 뭐 moose도 많이 있고, 어, 저 사슴도 많이 있고, 아, 이런 각종 그 야생 동물들이, 아, 출현할 수 있는 찬스도 있고, 또 캠핑을 할 경우에, 차박을 할 경우에 그냥 그런 것도 조심하셔가지고, 그 곰 스프레이 같은 것도 그 ranger station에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just in case, 아, 주-, 준비하셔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 그런 식으로 미리 출발하기 전에, 아, 조금 정보를 가지고, 어, 여, 여, 준비를 하셔가지고 여행을 떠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알래스카를 향하여 출발하겠습니다. 이게 저 캐나다에서 가장 그 높다는 그 롭슨 마운틴인데, 그 지난번에도 올 때 저게 저기 정상은 아, 못 봤어요. 왜 구름에 구름을 딱 그냥 그 정상을 가, 가로막고 있더라고요. 어, 요번에도 그런데 오늘 워낙 높으니까는 그 구름이 지나가다가 그 정상에 딱 걸려 있네. 야, 진짜 멋있다 아주. 여러분, 저게 이 북미주에서 가장 높다는, 어, 롭슨 마운틴, 어, Jasper National Park 주변에 있습니다. 아주 큽니다. 만년설에, 어, 롭슨 마운틴을 보고 계십니다. 자, 제스퍼에서 출발해서, 아, 우린 그, 아, 한 일주일에 거쳐서, 어, 캐나다를, 어, 여러 그, 어, 알버타주, 그 다음에 브리티시 콜롬바, 콜롬비아주, 어, 그, 그 주를 거쳐서, 어, 페어뱅크, 알래스카주의 페어뱅크까지 도착을, 어, 해서 그쪽부터 이제, 어, 알래스카를 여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멋지다. 웅장하다. 웅장하다. 진짜 그 로키의 위용을 자랑하고 있네. 날씨 좋고 그림 좋고.
정상으로 올라왔네, 얘네들까지 같이.
지금도 가도 내려갈 거야. 지금 여기 내려가. 어? 그냥 끝이 안 보이는 그, 어, 그쪽 대, 레스토랑 저기 박 배럴이 또 있고, 어, 그거는 좀
아유, 예전 초록색 바다가.
아, 알버타 주의 산악 지역에서 내려와 가지고 어, 여기 아주 광활한 그, 어, 농장 지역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끝없이 펼쳐지는 그, 그 밀밭, 옥수수밭, 이런 그 농경지 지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한없이 갑니다. 또 어, 십 일째 어, 알래스카로 가는 여정에서 알버타 주에 있는 Jasper National Park를 출발해서 아, 그 산악지역 험준하고 아주 그 대자연 속에서 숨쉬는 그 파란 그 하늘과 아, 이런 전나무 숲을 지나서 그 대자연의 아, 대지를 지나서 아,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주에 지금 왔습니다. 아, 바로 옆 동네인데 어, 브리티시 컬럼비아에 지금 도착해서 어, 맥도날드가 여기저기 있어요. 그래서 맥도날드에 들어가서 어, 와이파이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와이파이를 사용해서 어, 저기 에, 유튜브도 만들고 어, 그러려고 지금 맥도날드에 어, 지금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 여기 저 어, 포스쿠프라는 동네예요. 어, 여기 이 번 하이웨이를 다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왔는데 포스쿠프 아주 시골 마을인데 아주 그 전원적이고 이거 아주 예술적인 작품이 있어서 지금 하나 지금 함께 찍어봅니다.
저기 Welcome to 아, Fort Cooper라고 써 있죠? 거기 저 아주 유명한 그런 그, 어, 전원 마을입니다. 아, 그래서 아주 이렇게, 어, 앞에가 멋이 있, 있으면서, 음, 어, 잔디 위에다가, 아, 자기네 동네에 온 거를 환영하는 <laughs> 그런, 어, 이런 그, 어, 스태츄를 만들어 놓고, 어, 이렇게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하고, 자, 좋은 영상을 위해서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